참 예수님, 오늘은 2월 27일 사순 제1주간 월요일입니다. 바로 어제 사순 제1주일에 들으셨던 대로 사람에게 숨을 불어넣으신 하느님께서는 그 사람이 단지 숨만 쉬는 생명체가 아니라 당신을 닮은 인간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닮기를 기대하신 그 궁극 목표는 사랑인데, 이를 실천하는 구체적인 가치 기준은 거룩함과 의로움입니다. 이를 위해 우주를 조성하시고서 무상으로 주셨으며 그 안에 온갖 생명체들을 지어내시고서 돌보게 하셨습니다. 거저받은 이 선물과 돌보아야 할 임무가 세상을 하느님 나라로 만들라는 사명의 바탕인데, 이는 거룩하고 의로운 사랑으로만 가능합니다. 인류가 받은 고귀한 이상이자 역사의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느님께서는 역사상 처음으로 당신 백성으로 삼으신 이스라엘에게 십계명을 계시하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사랑의 질서를 준비시키는 기능을 했으니, 하느님을 거룩하게 섬기는 종교 질서와 이웃을 의롭게 대하는 사회 질서를 담은 십계명의 계시는 사랑을 실천하기에 앞서서 규정된 최소한의 질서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행해진 율법 교육의 으뜸은 하느님께서 거룩하니 이를 닮은 거룩한 사람이 되어라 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룩함의 가치는 의로움이라는 가치로 뒷받침되어야 사랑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십계명의 계시를 창조주 하나님께서 본래 바라셨던 취지대로 최대한의 질서로 높이셨으니 이것이 사랑의 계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처럼 사랑해야 할 이웃이란 바리사이들의 해석대로 동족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이들이라고 재해석하셨으며, 이에 따라서 당신 제자들에게는 당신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로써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이 생명과 세상을 존귀하게 여기고 더 아름답게 가꾸어서 완성하라는 섭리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이를 선수 모범으로 보여주셨고 부활로 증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거룩함으로 사랑을 실천하자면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의로움으로 사랑을 실천하자면 이웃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 각자가 살아있는 동안 이 세상에서 거룩함과 의로움으로 행한 사랑을 심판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거룩함과 의로움의 사랑으로 세상의 완성을 조금이라도 앞당긴 이들은 살아서나 죽어서나 천당의 상급을 받고, 이를 거절한 자들은 살아서나 죽어서나 지옥의 벌을 받습니다. 상급은 기쁨과 보람이요, 벌은 기쁨의 상실과 불안입니다. 우리가 행해야 할 사랑은 개인적인 차원에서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주거나 쉴 곳을 마련해 주고 어려울 때 찾아가서 위로해주는 선행으로 채워지지만, 구조적인 차원에서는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선택으로 이룩됩니다. 현대사회가 복잡해지고 정교해질수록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차원의 사랑이 지니는 중요성은 날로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웃에게 불의를 행하는 악에 대해서 분노하고 저항하는 일부터 시작해서 우리 사회의 세금과 정책과 여론이 사회적 약자들을 우선적으로 배려하여 쓰여지게 하는 일에 이르기까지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차원의 사랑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리하여 정의가 살아있고 평화가 지켜지며 약자들의 행복이 보장되는 그런 세상을 앞당겨 건설해야 할 임무가 믿는 이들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사실 최후의 심판을 예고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심판자의 역할을 부여하셨습니다. 당신께서 영광스러운 옥좌에 앉게 되는 새 세상이 오면 당신을 따른 제자들도 12 옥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심판하게 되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로 이루어진 교회가 최후의 심판 이전에도 심판자 역할을 맡게 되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좁은 의미에서 심판은 정의의 잣대로 사람의 행실을 판단하는 일이어서 이 일을 하는 역할은 세상의 법정에서나 최후의 하느님 법정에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남을 심판하는 역할은 하지 말라고 극구 말리셨습니다.
남을 심판하면 같은 잣대로 너도 심판받을 것이니 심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게 하러 왔다고 말씀하신 것이 그 이유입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통해 보여주신 근본적인 의미의 심판은 사랑의 잣대로 행하는 심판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배신하는 죄를 저지른 제자들이 예루살렘의 다락방에 숨어 있을 때 발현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깨끗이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령을 부어주시어 사람들을 용서하는 책임까지 위임해 주셨습니다. 이렇듯 대단히 파격적인 신뢰를 보여주신 사랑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비겁하고 옹졸했던 제자들은 용감하고 담대한 사도들로 완전하게 변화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에게도 그리고 죽음 이후가 아니라 죽음 이전에 지금 여기서 행하기를 기대하셨던 심판자의 역할은 바로 이런 사랑의 심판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최후의 심판을 다 알고 있습니다만 마치 이를 모르는 듯 무관심하게 살아갑니다. 그지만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여기서 행하는 사랑의 심판에 대해서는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뿐만 아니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와 인간 사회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도록 만드는 데에 그리스도인들의 모범이 그 견인차 역할을 하기를 학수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교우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시고 이웃을 의롭게 대하시기 바랍니다.